자, 처음에 먼저 생각할 것이 뭐냐면 이게 연립부등식이거든. 자, 연립부등식을 풀 때는 무조건 독립적인 두 부등식을 풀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부등식이 무조건 독립적으로 풀린다는 확신이 있어야 돼. 연립방정식이랑 느낌이 달라. 연립방정식은 두 개를 잘 엮어야 되는데, 그치? 뭐 가감법이나 뭐 대입법 같은 걸 써야 되잖아. 근데 연립부등식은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독립적인 문제를 두 개를 푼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거야. 자, 이거 뭐 풀기 어렵지 않지, 그지? 자, 빨리 풀어보자. 이거 풀면 어떻게 되냐? 뭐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 자, 이렇게 될 거니까 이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뭐 쉽게 나오지. X가 0보다 작거나 같거나 x가 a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야. 다음 두 번째. 자, 이것도 풀 수 있겠지. 뭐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지, 얘들아? 다들 해봤을 거 아니야, 그지? 이거 2a 플러스 1이 되고 또 하나가 2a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딱 더해버리면, 그지? 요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인수분해서 결과를 적으면 이게 마이너스 두 개가 붙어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범위를 적어야겠지? 그럼 2a 마이너스 1보다는 범위가 크고, 아, 등호가 빠졌네. 등호가 없네, 그지? 2a 마이너스 1보다는 커야 되고 2a 플러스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독립적으로 두 개를 풀었어요. 됐죠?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봤더니 여기는 정수의 개수가 한 개야. 이게 좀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 자, 이제 풀어야 되는데, 이제 수직선상에 가서 풀어야 되는데, 좀 기분이 안 좋은 게, 얘도 지금 A가 뭔지 모르니까 범위가 확실하지가 않아. 그지? 얘도 지금 범위가 확실하지 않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이거 두 개 다 이제 가변 범위가 되는 거야. 가변 범위. 가변 범위. 이 가변 범위니까 이게 지금 어려운 문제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 둘 다 범위가 바뀌니까 문제 풀기가 어렵잖아. 그럼 내가 제일 먼저 할 게 뭔지 알아? 이 가변 범위를 보면 제일 먼저 할 게 뭐야? 제일 먼저 할 게 뭐냐면 이 가변 범위의 특징을 좀 파악해야 돼. 범위의 특징을 파악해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푸는 게 아니라 특징이 있을 거라는 거지. 특징이 없으면 너를 풀기 힘들 걸 거의. 좀 특징이 있어. 얘부터 볼까? 이거 가변 범위의 특징이 뭐야? 이 구간의 간격이 정해져 있잖아. 그죠? 구간의 간격이 얼마야? 2라는 그 특징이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얘는 구간의 간격이 2라는 특징이 있어. 구간의 간격이 2라는 말은 이제 뭐 어떤 느낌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냐면, 버스가 지나가는 느낌으로 풀어야 돼. 버스가 지나가는데 이 선을 지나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직선이 있잖아. 이렇게 수직선이 있었단 말이야. 숫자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때 요 길이가 2짜리 요 버스 있잖아, 버스. 아니면 뭐 좋아, 스포츠카 합시다. 포르쉐. <laughs> 이 포르쉐 내가 슝 하고 거리 2짜리로 지나가는 거야. 근데 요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를 우리가 판단해 봐야 한다는 거지.
정수가 어떻게 한 개가 들어가냐, 몇 개가 들어가냐. 그럼 생각해봐. 근데 요즘 이 스포츠카 거리가 얼마라고? 이 거리가? 2짜리 거리를 갖고 있잖아. 그럼 생각해봐. 거리 2짜리면 여기에 정수가 몇 개 들어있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거리 2짜리면 거리가 2야. 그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몇 개 있을까? 두 개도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한 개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만약에 등호가 둘 다 있었으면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갈 수도 있을까? 세 개까지 들어갈 수 있어. 이게 좀 이해하셔야 돼. 무슨 말이냐면 지금 범위가 두 칸이긴 한데 예를 들어 여기 1이 있고 여기 2가 있고 여기 3이 있잖아. 여기 범위가 두 칸이란 말이야. 딱 맞춰볼까? 한번 이렇게. 적당히 맞는 거지, 그지? 요렇게. 이렇게 딱, 그지? 그럼 어우, 딱 맞아, 그지? 자, 시작해보자고. 간다. 스포츠카 출발. 하면 간단 말이야. 가서 얘가 거리를 2짜리란 말이야. 그럼 요렇게 딱 들어가면 대부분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대부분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게 이빨을 딱 맞아버리면, 출발과 끝점이 딱 맞아버리면 이 양쪽에 등호가 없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먼저 뭐를 좀 판단해 봐야 되냐면 이 구간의 특징을 가지고 정수가 한 개란 걸 이해해 보니까 이 구간에는 정수가 한 개 아니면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구간에 말이다. 정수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최대. 그지? 어떻게 되면 한 개가 되는 거야? 양쪽 구간에 딱 정수가 걸려버리면 여기 하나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먼저 이 구간의 특징을 좀 되도록이면 고민을 해보는 게 좋아. 절대 이런 문제들은 한 방에 풀릴 리가 없거든. 그냥 답이 턱 하고 나오거나 계산으로 턱 튀어나온 문제가 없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구간의 특징이 뭔지 한번 봐야겠지. 자, 얘는 구간의 특징이 어떻게 되냐면 이미 0은 정해져 있어. 여기 0이 어딘가 있는 거야. 그 왼쪽엔 이미 끝장이 난 거지. 여기 고정되어 있는 상태야, 그지? 여긴 이미 고정이 되어 있어. 자, 근데 문제는 얘야. <laughs> 얘가 지금 지 맘대로야. A가 어딘지 모르니까, 그지? 그럼 이 A제곱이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이렇게 있을 텐데, 자, 문제는 얘가 이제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는 거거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 얘가 어디쯤에 있어야 되는지가 중요하니까 이걸 준 거란 말이야. 어디 갔어? A의 범위가 있잖아. 자, A가 0부터 어디까지래? A제곱까지라 했으니까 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A제곱이 어디부터 어디까지겠어? A제곱은 0부터 2 사이에 있다는 거지. 0부터 2 사이. 자, 이렇게 먼저 관찰을 할 준비부터 해놔야 돼. 막 대놓고 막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해보자. 얘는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요 A제곱이란 지점이 0부터 2 사이에 있다는 거야. 요런 특징이 있다는 거지. 왼쪽은 고정이 되어 있고 말이다. 자, 시작해보자.
그럼 0부터 2 사이를 그려야 돼. 이렇게. 이 정도 그려주면 될 것 같아. 뭐 많이 그릴 필요 없지. 어차피 뭐 얘가 0부터 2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니까. 그럼 잘 봐. 그럼 이제 먼저 독립적으로 볼 거야. 한 방에 풀진 않을 거야. 자, 얘가 0부터 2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런 느낌을 살려줘야 돼. 너희들 이렇게 할 수 없지만, 연습장에다 이렇게 느낌을 살려줘야 돼. 그럼 여기 안에 잘 생각해봐. 여기 정수가 다 되지. 그럼 여기 정수가 다 되지 거의. 있잖아. 0, 1, 2, 3, 4 다 될 수도 있잖아. 얘가 어디냐에 관계없이. 요 사이에만 있다면. 그럼 결국 a제곱이 0부터 1 사이에 있다면 이 조건은 필요가 없지. 어차피 모든 정수가 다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요거만 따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 얘가 a제곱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쪽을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자, 대부분의 정수는 다 들어가지만 누가 빠져? 1이 빠져버리니까 좀 특수한 경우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풀 수밖에 없다? 두 가지 케이스로 풀 수밖에 없는 거야. 자, 어떻게 두 가지로 풀어야 될까? a제곱이 이쪽에 있을 때, 그러면 모든 정수가 다 포함되어 버리는 거지. 두 번째, a제곱이 1과 2 사이일 때 이게 두 가지 케이스로 풀면 되는 거야. 요 놈에 관해서 좀 이야기해보자 이 말인 거지. 자, 그래서 한번 해보자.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 이거지. 첫 번째 케이스는 a제곱이 0과 1 사이일 때야. 좀 따라오겠지 얘들아? 자, 1에는 등호가 들어가야겠지. 어차피 모든 정수가 다 들어가는 경우를 우리가 하자는 거니까. 그러니까 모든 정수가 다 들어가는 거잖아 이제. 그럼 굳이 이 그림은 필요가 없지. 어차피 다 들어가는데 뭐. 이런 거잖아. 다 들어가는 거니까. 그런 이야기야. 자, 이제 여기다가 뭘 갖다 놓자? 이놈을 갖다 놓을 거야. 자, 근데 이건 어떻게 돼야 돼? 간격이 두 칸이야. 간격이 두 칸인데 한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 두 개가 들어갈 수도 있어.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 얘가 어떻게 돼야만 이 간격이, 이 구간이 어떤 특징이 있어야만 한 개가 들어가? 어차피 한 개가 들어가야 되거든? 어떻게 해야 돼? 얘가 뭐가 돼줘야 돼? 정수가 돼줘야 한단 말이야. 두 칸 간격이라 했으니까. 그래서 결국 얘가 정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2a 빼기 1이 정수가 되는 거야. 그럼 요 말이 무슨 뜻이냐면 a가 0부터 1 사이라는 뜻이거든. 그럼 얘가 정수가 되는 a를 여기서 찾아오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a는 어떤 수가 될 수 있겠어? a는 당연히 뭐가 돼야 될까? 2분의 정수가 되겠지. 2분의 정수, 그지? 그래서 a는 뭐가 될 수 있어? 2분의 1일 수도 있고 2분의 2일 수도 있는 거지.
내 말 이해되니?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구간이 지금 대충 어디쯤이냐면 0일 때는 마이너스로 출발할 것이고 이런 식이거든, 그래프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요렇게 그래프가 이제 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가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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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가보면 여기 두 개가 들어가거든, 정수가. 정수 두 개 들어가잖아. 근데 가다 보니까 딱 맞아 들어가면 그림 좀 이상하긴 하지만 여기 걸쳐주고 요 간격이 딱 두 칸이니까 여기 딱 맞아 들어가거든. 그럼 실제로 이 구간에 정수가 하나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요 안에 정수가 하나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요 자체가 정수가 돼줘야 한다는 거야. 자, 그렇게 풀어야 돼. 아무나 맞출 문제는 아니야. 정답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문제긴 한 5%밖에 안 되는 거죠, 실제로. 그죠? 찍는 애를 다 빼고 5%니까 진짜 진짜 1등급 아니야 맞추기 힘들다는 거지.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를 해봐야겠지? 자, 두 번째 케이스는 뭐야? 그게 아니라 이제 요 놈이 여기로 넘어왔을 때 해보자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래서 a제곱이 1보다는 클 때를 해보자는 거야. 이럴 때. 요걸 해보자는 거야. 여기서 따져봐야 되니까 결국 a는 1부터 루트 2 사이가 되겠지. 이렇게. 자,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어떤 아까 변화가 생기냐면 정수를 체크하면 이렇게 정수가 되는데 여기 다 정수가 되는데 유일하게 빠진 게 누가 빠져? 1이 빠지게 되는 거야. 1이 빠진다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또 두 칸 간격을 갖다 놔보자는 거야. 자, 그럼 간격을 놔보자. 지금 두 칸 간격이 얘들아 이게. 요 버스, 이 스포츠카가 지나가는 거야. 딱 두 칸 간격으로 지나가는 거라고. 두 칸 간격. 근데 지금 문제가 얘가 어디쯤에 있는지가 좀 중요하잖아. 그래서 이번에 뭘 따져봐야 되냐면 아까랑 다르게 뭘 따져봐야 되냐면 요 범위 내에서 요 점이나 요 점이 대충 어디쯤에 위치한지를 알아야 그 점의 위치를 알아야 포함 관계를 따질 수가 있다고. 괜찮지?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냐? 여기가 2a-1이니까 요 2a-1이 어디쯤에 있는지를 봐야 돼. 요 범위를 가지고. 응? 그럼 1일 때가 제일 작겠지? 그지? 그럼 1을 넣으면 얼마 나오지, 얘들아? 응, 1 나오지, 그지? 1보단 커야 되고, 아, 얘가 지금 어디 있다는 거냐? 이 출발 지점, 요 지점이 1보다 오른쪽에 있다는 거야. 또 뭐보다 작아야 돼? 2루트 1 마이너스 1보단 작다는 거지. 이게 대충 얼마일까, 얘들아? 2루트 2 마이너스 1이야, 그지? 이게 루트 8이라는 뜻이거든? 그럼 얘가 루트 8이 대충 얼마야, 얘들아? 정수 값으로 따지면 대충 얼마쯤 될까? 2.5씩이거든. 1 빼봐야 얼마야? 1. 얼마밖에 안 돼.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결국 요 버스의 마지막 이 뒤축, 이 스포츠카의 왼쪽이 1부터 1.5 사이밖에 될 수 없다는 거야. 그럼 시작해볼까? 자, 두 칸짜리 버스를 보내보자. 두 칸짜리 버스. 얘는 이제 필요 없어, 이것들은. 이건 굳이 필요가 없는 거야. 범위만 하면 다 지 할 일 다 한 거지. 그럼 1점 얼마 여기거든. 1점 얼마부터 시작해서 두 칸을 가야 돼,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움직여봐야 여기 사이에서, 얘가 여기 사이에서밖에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 여기 사이에서. 그럼 여기 무조건 정수가 몇 개 들어갈 수밖에 없어.
이 두 개밖에, 두 개가 들어갈 수밖에 없지, 그지? 간격이 두 칸이니까. 자, 그래서 요 경우에서는 절대로 정수근이 하나가 나오는 결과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 두 개가 답이라는 뜻인 거지. 자, 괜찮지? 좀 많이 어려운 문제지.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최종 답은 1번이 답이 되는 거지. 자, 좀 많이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다시 한번 풀어보시겠어요?